밖에 저쪽 어, 이쪽이 실내 체육관이거든요. 한번 보시겠습니까?
네.
네. <coughs> 실내 체육관에서는 보통 이제 두 가지 종목 스포츠밖에 좀 할 수가 없어요. 농구랑 이제 배드민턴. 이제 배드민턴이랑 좀 배드민턴 많이 치시죠.
젊은 사람들 좋아하겠다.
뭐 시니어분들 많이 치세요.
지금 이용하고 있나요?
네, 이용하고 있고요. 따로 문도 열 기간 동안 계속 열 거라서 이제 좀 심심하시면 좋아하니까
음.
좋네요.
필리핀 농구를 좋아하니까 농구를 보통 많이 하시고 구름 위에서 뜁니다.
아, 네네.
비켜드릴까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충분히 잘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배드민턴 이제 학생 학생들 배드민턴 많이 치고 액티비티 클럽 이제 프리옵션 클럽 같은 경우도 여기서 이루어지거든요. 그래서 운동하시기에는 좋은 환경입니다.
여긴 유료죠?
네, 유료입니다. 배드
그냥 이렇게 개인적으로 혼자 와서 이렇게 도는 것도.
아, 그거는 아니에요. 네, 그건 아닐 겁니다.
어, 네네.
그냥 뭐 여러 사람 농구하면 구경하러 온 사람도 많거든요.
네네.
그래서 이렇게 뭐 혼자 돌고 막 하면은
비가 오거나 뭐 이렇게
어,
그리고
어,
이쪽으로 이제 들어가시면
네.
이제 메인 기숙사는 이제 앞쪽하고 뒤쪽이 있어요. 이제 구조는 똑같은데 이제 앞쪽도 좋긴 하지만 뒤쪽도 이제 뭐 베란다 형식이 있어가지고 발코니 형식이어가지고 네, 좀 나쁘진 않습니다.
어. 오,
네, 그 뒤에 테이블이 깔려 있고. 네.
어디 휴양지에 놀러 온 것 같네요.
좋네.
강원도입니다. 강원도.
울퉁불퉁한 게 없어서 좋네요.
산책로로 많이 활용하시더라고요. 이 캠퍼스를 쭉 돌면은 이렇게 거리가 나와서 식사하시고 이제 학생분들은 다 이제 산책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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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여기 물탱크고요. 여기 메이플이라고 얘기하거든요. 룸인데 이쪽은 일반 딜럭스
음, 음.
음,
룸이 이쪽에 있고 이쪽은 이제 위에 보시면은 프리미엄 룸.
어, 프리미엄 룸, 디럭스 룸, 프리미엄 룸,
이게 보시는 거 있죠? 삼 층. 이게 프리미엄 룸. 좀 이따 가서 한번 보시겠습니다.
프리미엄 에코빌라.
네.
네,
그 빌라라고 이제 학원에 두 채 두 동이 있습니다. 아, 여기는 이제 둘러보고 가겠습니다.
혼자 하시는 건가요?
혼자 사셔도 되고 총 네 명까지 생활 가능하시고요.
이거 제일 궁금했어.
이건 안 오셨구나.
간단, 간단하게 조리도 가능하고 가장 장점이 이제 베란다가 있으니까.
이거는
음식 많이 스위트.
에코빌라 아니고 얘는
네, 이건 이제 그냥 에코빌라예요.
에코, 에코가 제일 비싼
이제 프리미엄 스위트가 학원에서 가장 좋은 곳인데 그것보다 더 비싼 곳이에요. 여기 캠핑장이고요. 캠핑을 하실 때 보통 이거를 이용하실 수 있겠지만은 이쪽에 보시면은 어, 저기 또 앉아 계시네. <laughs> 맨날 앉아 계시는 분이시네. 이렇게 그늘막이 쳐져 있습니다. 그리고 수업 시간 이제 쉬는 시간이나 와서 의자가 다 세팅돼 있으니까 앉아서 쉬시고. 여기 삼 인실도 한번 보고 가보세요.
네.
그 이제 어떤 느낌인지. 선생님 들어가는 거 아니죠?
그렇구나.
네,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기도 또 좀 다르네. 느낌이.
<laughs> 그래서 한 명이 더 생활하는 게 공간이 너무 있습니다.
네, 여기는 두 가족이 써도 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실제로 저희 지금 두 가족이 문의를 하고 있어요. 여기는 방이 위에 두 개, 아래 두 개죠.
네, 어, 위에 하나 아래 두 개입니다.
위에 하나, 아래 두 개요.
네.
그럼 여기 아래는 싱글 침대 두 개, 그리고 화장실. 옷장, 옷장 되게 크네요. 캐리어 다 여기 한 방에 다 들어가겠네. 자, 그리고 여기가 퀸 침대죠.
네.
더블이구나. 더블 사이즈 하나. 이렇게고, 이제 이 층. 자, 밥솥은 없네요.
네, 밥솥은 따로 없습니다. 전자레인지하고 전기 포트만 있고요.
네.
이 층은 스위트룸이고요.
네. 오, 오, 화장실 엄청 크네. 차 오려고 했는데
아, 이거 저기 호텔처럼 하루 뭐 자고 이런 것도 되나요?
안 되죠. 안 되죠. 근데 저는 이제 여기 캠핑장에서 텐트 피고 자도 되나요?
어,
실제로 그런 학생들이 있나요?
없어.
아직은 없어요.
어, 일본 애들이 좀 많이 오면은 그럴 텐데, 씨. 아직은 없다.
그러면 여기 캠프파이어 준비해 놓은 거는 주말에 보통 하나요?
아니, 가끔 해. 학생들, 이렇게 이거 켜놓으면 학생들 모여들더라고.
어, 마시멜로 꺼먹고 하면 좋겠다.
응, 응.
사실 바기오는 이 숲이 참 좋아요. 피톤치드.
그럼. 저기 바베큐 해 먹을 수 있게도 만들었잖아.
네, 좋네. 누가 이미 해먹은 것 같던데?
어.
나는 여기 빌라가 참 좋을 것 같아요. 뭐 <clears throat> 스위트룸도 좋지만
여기 빌라 좋지.
저희 골프장 딱 완성되고.
어. 골프도 치고, 좋지.